최근 한국의 부자들 사이에서 새로운 이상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바로 평생 일궈온 터전을 정리하고 떠나는 사람들이 늘고 있다는 건데요. 부자들은 왜 하필 지금 탈한국을 서두르는 걸까요? 셀레나 이민의 조훈기 부사장입니다. 한 글로벌 이민회사의 보고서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에 한국을 떠나는 부자가 이천사백 명, 이천이십사 년에 비해서 두 배나 되는 숫자인데요. 이 보고서는 한국을 떠나는 이유가 적혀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저희 이민회사에는 해외 이민을 생각하시는 부자분들이 오시니까 그분들의 이민 이유를 듣게 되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유월 전에는 대부분 자녀 교육이 주된 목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유월 이후에는 세금 때문에 이민을 가는 비율이 자녀 교육을 뛰어넘었습니다. 한국의 가혹한 세금이 어떤지를 다들 아실 겁니다. 한국은 벌 때도 그리고 물려줄 때도 세계 최고 수준의 세율을 적용받습니다. 현재 한국의 소득세 최고 세율은 지방세를 포함해 사십구 점 오 퍼센트에 달합니다. 백을 벌면 오십을 국가가 가져가는 구조죠. 그런데 여기에 더해 징벌적이라고까지 말할 수 있는 상속세와 증여세가 있습니다. 한국의 상속세 최고 세율은 오십 퍼센트, 여기에 대주주 할증이 붙으면 육십 퍼센트까지 치솟습니다. 내가 평생 피땀 흘려 회사를 일구고 자산을 샀지만 자식에게 물려주려면 회사도 건물도 팔아서 세금을 내야 하는 상황. 거기다 이러한 세금 체계가 부자들에게 유리하게 바뀌지는 않을 것 같다는 것이 부자들이 한국을 떠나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 그래서 부자들은 결국 눈뜨고 내 자산의 절반을 세금으로 뺏기느니 차라리 떠나겠다는 결심을 내리게 되는 겁니다. 해외에 이민 간다고 모든 나라가 상속세, 증여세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정말 의외로 상속세, 증여세를 내지 않아도 되는 최고의 나라들이 있습니다. 그 나라는 놀랍게도 미국입니다. 미국의 상속 증여세 통합공제 한도는 이천이십육 년 기준으로 일 인당 약 천오백만 달러에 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부부 합산으로 계산하면 무려 삼천만 달러, 한국 돈으로 약 사백삼십억 원입니다. 한국에서는 사백억을 물려주려면 이백억을 세금으로 내야 하지만 미국에서는 세금이 영 원입니다. 단순히 거주지를 옮기는 것만으로도 수백억 원의 자산을 지킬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자본주의의 심장부인 미국이 오히려 한국 자산가들에게는 가장 따뜻한 보금자리가 될 수 있는 역설적인 상황입니다. 미국은 자녀교육에도 좋고 경제적 기회도 많은데 심지어 상속세, 증여세 오십 퍼센트도 내지 않아도 된다면 부자들 입장에서는 미국을 선택하지 않을 이유가 없죠. 하지만 미국이 부담스러운 자산가들도 있을 겁니다. 미국은 아무래도 물가가 비싸고 은퇴한 사람들이라면 소득보다 소비가 커지는 게 꺼려질 수 있으니까요. 그런 부자들은 유럽의 키프로스로 향합니다.
먼저 이곳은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부자들에게 세금 청정구역으로 통합니다. 키프로스의 상속세는 영 퍼센트, 증여세도 영 퍼센트. 자산 규모가 수천억이든 수조 원이든 자녀에게 물려줄 때 세금이 전혀 발생하지 않습니다. 게다가 법인세는 유럽 최저 수준이고 배당소득 등에 대한 비과세 혜택도 강력합니다. 그리고 치안도 좋고 영어가 잘 통하며 물가도 낮은 편인 이유 소속 국가라 은퇴 후에도 여유로운 삶을 누리고 싶은 자산가들에게 인기가 많아진 나라입니다. 누군가는 이들을 두고 국부유출이라 비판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상속세, 증여세가 그렇게 가혹하지 않다면 부자들은 굳이 한국을 떠날 이유가 없습니다. 한국같이 살기 좋은 나라도 드무니까요. 다만 한국의 고세율 정책이 유지되는 한 강남 빌딩을 팔아 달러와 유로로 환전하는 행렬은 이천이십육 년도에도 그 이후에도 계속될 것입니다. 그들은 떠나는 게 아니라 쫓겨난 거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부자들의 이민 방법에 대해서 더 궁금하시다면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